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6번 국도변입니다. 양평 경계에서요, 한 10분 정도 들어오는 횡성군 공근면입니다. 꽃이 봄이라서 화사하게 폈죠? 자, 오늘은 이 물건입니다. 오늘은 이 물건이거든요. 전원생활도 하고 수익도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물건이 나와가지고, 이 집은 제가 아주 단골로 다니는 집이에요. 막국수하고 돈가스, 그리고 황태구이, 더덕구이 맛집으로 소문난 집이거든요. 자, 이 6번 국도변에, 6번 국도변이 교통량이 많은 건 아시죠? 6번 국도변에 이렇게 한쪽에는 살림집이 있고요. 여기는 영업집이 있고요. 완벽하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이 장사가 얼마나 잘 되냐고 보시면은 초대형 냉장고가 있거든요. 이건 옛날에 있던 집인데 대장상 없던 집입니다. 자, 여기는 살림집입니다. 가정집 안으로 한번 들어갈까요? 단열은 완벽하게 이 집 수리할 때 수리 다 해가지고요. 참 잘 돼 있어요. 여기는 안방이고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방인데 음식점에서 옆에 음식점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식당을 하기 때문에 식사는 거기서 하니까 여기는 그냥 가구 같은 거 살림을 지금 여기다 집어넣어 놨네요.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겸 다용도실로 쓰는 거고, 중간 방. 여기 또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인데 이 주택이 2008년도에 지어진 거고요. 35.5제곱미터고 옛날이었기 때문에 그냥 방 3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이제 한번 또 둘러보도록 할까요? 집 뒤에는 이렇게 나무 있고 작은 텃밭을 쓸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내 땅은 아니지만은 뭐 텃밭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그런 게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고 장독돼 있고요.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음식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여기는 이제 음식점 들어가기 전에 대기하거나 또 식사하시고 나와서 담배 한 대 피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이제 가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남자 화장실, 그리고 이쪽에 여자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는 전에는 방으로 썼던 곳인데 이제는 앉아서 먹는 데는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전부 식탁을 놔뒀네요. 여기 전부 70석이에요. 뭐 공간이 넓으니까 조금 더 늘릴 수도 있겠지만은 나름대로 그렇게 되겠습니다. 여긴 주방 아니고요. 막국수를 직접 뽑을 수 있는 그런 솥도 있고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야외 보조 주방입니다. 밖에서 할 수 있는 건 공간이 넓으니까 좋죠. 자, 밖에 나와서 가지고요. 이렇게 과일수도 있고 배나무도 있고 그런 것을 구경하면서 전체 설명을 드릴게요. 횡성군 공근면이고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양평 경계에서 한 10분 정도 들어오는, 그리고 횡성 IC에서 한 5분 정도 걸리고 횡성읍까지도 한 7, 8분 정도 걸리는 그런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땅이 1455제곱미터에 440평이에요. 대지가 굉장히 넓은 편이죠. 그리고 건물은요, 전체가 주택을 포함해 가지고 265.6제곱미터, 80.34평입니다. 2010년도에 지어진 건물이고요. 주택은 2008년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좌석이 넉넉한 공간에 70석을 지금 보유하고 있고요. 주인 말에 의하면은 이 주인분은 내가 이 집을 계속 단골로 다니고 있기 때문에 잘 아는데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 집이에요. 잘 되는 집인데 주인이 건강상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러시네요. 근데 주인 말에 의하면 그래도 한 4, 5년 정도 장사하면은 그 원가는 빼지 않느냐. 이 물건 매가는요 5억 3천입니다. 5억 3천이니까 이 물건 감안하시고 전원생활도 즐기고 또 돈도 벌고 그러실 분들은 아주 딱인 것 같습니다. 아주 딱인 것 같으니까 이 물건 관심 있게 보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 좌측 상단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또 내 매물을 내놓으시거나 촬영을 의뢰하실 분들 우측 상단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가시기 전에 다양한 정보를 저희들이 제공해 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버튼 눌러 놓으시면은 저희가 올리는 소식을 가장 빨리 접해보실 수가 있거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